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QM6입니다. 저 옆에가 지금 영상에는 안 담겨 있는데 저기는 이제 당겨서 커버를 탈거해야 되고요. 이미 그러니까 커버가 하나 뜯겨져 있는 상태죠. T20 별나사가 하나 있습니다. T20 별나사를 제거하고 또다시 이제 당기면은 그냥 저 판을 뜯을 수가 있습니다. 옆 커버죠. 그래서 위에 커버 탈거하고 T20 나사로 풀어주고 밑에 거 탈거해야 됩니다. 그 다음은 이렇게 옆으로 와서 옆에를 이렇게 플라스틱 헤라 같은 걸로 이렇게 빼낸 다음에 잭을 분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옆판이 또 탈거가 되고요. 그런 다음에는 이제 T20 별나사 하나를 제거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글로브 박스로 가게 되는데요. 글러브 박스 이제 열어보면은 위에 역시나 T20짜리에요. 다 T20 별나사가 3개가 보이실 겁니다. 차례대로 그냥 3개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는 좌우로 흔들면서 몸쪽으로 좀 힘을 좀 써야 됩니다. 그래서 당겨주면 빠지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역시나 또 T20 별나사가 등장하죠. 이번에는 전체 4개가 되겠습니다. 밑쪽에 오른쪽 왼쪽 있고요. 안쪽으로 또 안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2개가 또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살짝만 당겨주시면 어렵지 않게 전체적으로 탈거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글로브 박스 등이 지금 아예 빠져 있는데요. 잭을 분리해서 원래 제자리로 다시 끼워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는 두 개의 잭이 여기 연결되어 있는데 그 밑으로는 이제 풋등이 있습니다. 풋등은 어떻게 하냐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빠지게 됩니다.
그럼 완전히 탈거가 다 되었고요. 이제는 손가락을 걸고 에어컨 필터 커버를 빼주시면 되고, 에어컨 필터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. 그래서 하나씩 살살 당기면 어렵지 않게 빠집니다. 자, 안쪽에 보이는 건 지금 blower 모터가 보이죠? 이제 blower 모터를 탈거해야 되는데, 잭을 먼저 빼주시고, 그 옆에 일반 T20이 아니고요, 일반 십자 드라이버 나사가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십자 드라이버로 저 녀석을 풀어줍니다. 풀고 나서는 blower 모터를 오른쪽으로 돌린 다음에 빼주시면 됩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오염도가 좀 심했는데요. blower 모터도 오염도가 굉장히 심해서 시커먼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에바도 이렇게 누렇게 그러면서 또 시커멓게 굉장히 오염된 오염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여러 번 잘 헹궈내서 아주 깨끗하게 청소가 완료되었습니다.